틀어진 거는 없고요. 예? 틀어진 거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입니다. 이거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빠진 거는 없어요. 내가 여기는 우리 관계가 없어요. 우리 스로틀 밸브는 우리하고는 관계가 없는데 아저씨가 뻑뻑해졌다고 해서 지금 봐주는 거예요. 원래 이거는 뻑뻑해진 거는 정비사 님들 가가지고서 봐주는 거예요. 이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내가 봐주는 차원에서 보는 거니까.
야, 내일 내가 엄청, 야, 내일 내가, 너 내일 우리.
이게요. 지금 연식 이거 몇 킬로 뛰셨어? 차?
53만.
넘어지지 마요. 53만? 53만이면 있어.
이거 갈았어요.
언제 가셨어요?
이거 새 놈이잖아요. 작년 갈았는가? 새 놈이잖아요. 먼저 다 뛰어내버리고.
뭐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마모가 주기가 있다니까.
응?
여기가 이 주기 갈아야 되는 주기가 있다니까.
이게 뭔 말이야?
예. 아이.
다 이것을
많이 이거는 어차피 택시잖아요. 주행 저희가 많잖아요, 기간이. 그러니까 1년만 하더라도 일반 상용, 아니, 건들지 마세요. 웬만하면 건드리면 안 돼요, 손으로. 이건 저기 자동 여기서 센서가 있어가지고 센서 작동이라. 지금 스몰을 키세요, 일단. 스몰을 키세요. 키셨어요?
음.
키셨어요?
이렇게
예, 그 악셀에다 밟으세요. 까딱까딱까딱 이렇게 막 이렇게 밟아보세요. 예, 밟으셨죠? 예, 놓으세요. 네.
그 어디다가 뭘 이렇게 해서 감내서 단다는 거야.
닫는 게 아니라 이게 이 판은 이 스로틀 밸브, 이 밸브가 계속 움직이면 아무래도 아무리 새 거도 움직이고 오래 쓰다 보면 마모가 될 거 아니에요, 이 부분이. 그죠?
그래 작년에 갈았어요. 그래서
예, 이게 마모가 된다고. 그러니까 예, 일반 승용차들은 기간이 오래 가는데 택시는 이게 짧아요.
새 걸로.
교환해야 되는 주기가 짧다고. 특히나 그렇게 안 돼도 일반 차 한 4, 5년 끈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 1년밖에 안 됐어.
그렇잖아요.
그러지 많이 날마다 일을 하니까.
일반 차, 예, 예, 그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교환의 주기가 빨리 온다고, 일반 승용차보다는. 근데 이게 많이 움직이면 마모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마모가 되보면 일정적으로 고객님이 쓰시는 타이밍이, 그러니까 차마다 사람마다 틀려요. 연비도 틀리듯이 이 기계도 사람에 따라가요. 이 사람이 움직이다 보면 여기서 끝나는, 어떤 사람은 여기서 끝나는데 어떤 사람은 여기서 끝나. 그럼 이 부분에서 항상 멈춤이 일어나거든요. 그럼 여기 턱이 진다, 이거. 턱이 지는데 제 거 같이 이물질 이런 거를 한번 장착을 하면 넘어가는 수 있고 못 넘어가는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어느 부분에 가서 딱 걸리는 거 가지고 뻑뻑해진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제일 첫째, 이렇게 오일을 좀 저어주고 작동을 하고 한번 지금 가서 밟아보세요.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밟으세요. 됐어요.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거세요. 시동을 서로 거시세요. 마소다 밟았다 말았다 뛰셔서 타세요. 계속 하세요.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가벼워질 때까지, 가벼워질 때까지. 뻑뻑해지고 사라질 때까지 하세요. 됐어요. 어때요? 예? 부드러웠죠? 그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게 턱이 이걸 달았으니까 조금 약간 거리가 생긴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렇게 걸려서 그런 거니까, 원래는 저 스로틀 밸브를 교환을 하셔야 돼요. 원래는. 그런데 쓰시다가, 나중에 쓰시다가, 이제 한동안 가요, 이거. 한동안 이제 부드럽다가, 어느 정도 가서 또 걸린다. 그러면 스로틀 밸브 교환하세요. 그게 저 원칙이야. 그냥 시동 끄세요, 이제. 저기서 다 말 들어갔죠? 이거는 전혀 이상이 없는 거예요. 빠지지도 않았고 그대로 있으니까 다음에 교환하실 때도 이런 식으로 교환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그 턱이 부드러워졌으니까 기본보다 턱이 걸리기 전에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이제.
왜 혀 고장났어?
그러면 이제 연비도 좀 나올 거예요, 다시.
가만히 있어. 됐습니다.
다 죽었네.
웬만하면 다음에 걸리실 때는 저기 두 개가 다 돼서 그런 거니까 그때는 웬만하면 교환하세요.
1만 원, 뭐 10만 원 한 것도 아니고 25만 원이요.
할 수 없잖아. <laughs> 그렇다고 할 수 없잖아.
새 거가 25만 원이요.
예. 그래도 할 수 없어요. 워낙에 이게 아니 내가 일반 승용차 같으면 오래 가거든요. 이렇게만 해줘도 오래 가요. 일반 승용차는. 근데 이 영업용은 어쩔 수가 없어요.
하루에 보통 지금 200km씩 이상 뛰는데, 오늘은 186밖에 안 뛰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186 뛰었는데, 47 들어가니까,
그렇다고 매번 이게 이거 찍찍이 넣을 수도 없잖아. 그렇잖아. 아무래도 기름 안 치다가 기름 쳤으니까 좀 달라지긴 할 거예요. 오래 갈 거예요. 그건 뭐 거기 하던 대로 이제 또 자리가 잡아서 그 부분이 섞인 부분이 깎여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냥 갈지 않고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 부분이 이제 깎여지면
내년이면 차 바.
그때까지 갈 거예요, 아마.
내년에 차 바.
그때는 얘기하세요. 차 바꾸실 때. 그러면 요거를 끼워가지고 그 차에 맞으면 그냥 도로 끼워주는 거고, 안 맞으면 다른 사이즈로 바꿔드릴 테니까.
아니, 이 차, 이런 차 똑같은
아, 똑같은 걸로. 하여튼 오세요.
아니, 고맙습니다.
차차피 막 따로 바꿔 할 테니까.
여기까지 와서.
<laughs> 아, 진짜 저는 웬만해서 이렇게 안 합니다, 사장님. <laughs> 예.
안녕하세요. 그린터보 최남일입니다. 이번에 서울택시 하시는 분이 악셀 페달이 뻑뻑해지셨다고, 며칠 사용하다가 보니까 뻑뻑해지셨다고 전화가 왔어요. 이게 왜 그러냐고, 내 거 달아서 그렇지 않냐고. 그래서 득달같이 달려갔습니다. 가서 이제 원인을 찾아서 제가 수리 마치고 해드렸는데 <clears throat> 원인은 뭐냐면 트로틀 밸브를 새로 장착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1년 되셨다고. 그런데 영업용 차량이니까 그 운행 기간이 길잖아요. 보니까는 주변에 시커먼 때도 많이 끼어 있고, 또 안에 가운데가 이렇게 오일가 많이 묻어 있었어요. 까맣게. <clears throat> 그거를 저희 같은 경우는 이 WD-40을 좀 이렇게 뿌려주면은 훨씬 나아집니다. 근데 또 특히나 저희 물건을 다른 차량들이 일반 차량은 괜찮은데 특히 영업용 차들은 그 트로틀 밸브 그 막의 그 심보가 핀이 이렇게 많이 작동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마모가 있지 않겠어요? 미세하게. 그 미세한 부분이 이게 작동을 하다 보면 빡빡해지거나 악셀 페달이 부드럽지 않아져요. 그래서 이분은 교환했다고는 하시는데, 그건 하시고 1년이 되셔가지고도 이제 그런 현상이, 제 거 다르니까 더 빨리 바뀌었죠. 압력을 가하게 되니까 핀이 심보에서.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렇게 WD-40을 한번 뿌려주면, 몇 번 이렇게 뿌려주고 똑같이 하고 해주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clears throat> 오래 쓸 수 있어요. 미세하게 이제 차이가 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분은 그동안에 에코를 안 넣고 다니셨대요. 처음에 제 거 안 달았을 때는 그 수밖에 없죠. 에코를 안 넣고 다니셔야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근데 에코를 넣고서 다니시면 아무래도 변속 충격도 있고 또 출발이 멈칫멈칫 하니까는 좀 안 좋죠. 근데 제 거를 달으시면은 무조건 에코로 놓으세요. 연료 절약하기 위해서 다는 거니까 에코를 넣으셔야 효과를 많이 보십니다. 뭐 에코라는 게 딴 게 없잖아요. 기름구멍을 좁혀주는 겁니다. 그 좁혀주는 거를 이용하는 건데, 제 거를 안 달았을 때는 좁은 거 가지고서 쓰다 보니까 차가 원활하게 힘 받아야 될 때 원활하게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이제 제 거를 달게 되면 에코라도 원활하게 스타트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원활해집니다. 그러면서도 기름은 기름대로 절약되고요. 그러니까는 에코를 옮기세요. 안 옮기신 분들은 에코로 옮기세요. 제 거 달면 옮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말씀드렸고요. 또 차후로 또 좋은 정보 있으면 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무동력 무회전 터보 그린앤그린 장착시 효과. 내연기관, 자동차 선박, 중소형장비 등 엔진 연소실내에서 완전연소 유도로 인해 매연이 감소되며 동시에 엔진 진동 및 소음이 감소됩니다. 엔진 출력 증가로 낮은 RPM으로도 원활한 운전주행이 가능하며 피로도 감소 및 연료절약 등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 그린앤그린은 1년 6개월의 검증된 제작 과정을 거쳐 완성한 반영구의 경제적인 제품으로 엔진 흡입관 내에 위치하며 단 한개의 장착으로 탈부착이 용이합니다.